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우리는 수요예배 갈라디아서 말씀을 이어가고 있는데 오늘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세 절입니다. 삼백팔 면 십삼에서 십오 절까지 우리 짧은 말씀이니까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자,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은 처음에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성령의 능력 안에서 좁은 진리의 길을 잘 달려갔습니다. 그들은 은혜를 입고 감사하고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복음의 길을 달려갔는데, 유대 율법주의 이단이 와서 유혹을 했을 때, 유혹을 직면했을 때 그 거짓의 속임에 이제 갈팡질팡 이렇게 하면서 이탈하려고 하는 우를 범하는 겁니다. 진리의 길은 하나인데, 좁은 길인데 이제 거짓이 훅 치고 들어오니까 어? 헷갈려가지고 딴 데로 가려고. 그래서 바울은 여러 가지 말씀으로 지금 그들을 다시 붙잡아주면서 오직 예수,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이 길로 인도하려고 좀 씨름을 하는 거예요. 예, 자기가 사랑하는 세운 자녀 같은 이 성도들이 망하고 죽는 길을 안 가게, 못 가게 하려고 해산의 수고를 아끼지 않고 다시 씨름을 합니다. 바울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 바울은 연약한 성도에 대해서는 비록 그들이 잘못 가운데 있어도 일관되게 긍휼과 인내를 보여줍니다. 연약한 성도들, 자녀들, 불쌍한 자들에게 일관되게 긍휼을 가지고 계속 대합니다. 예? 하지만 완악한 자들, 적은 누룩과 같이 전체의 악을 퍼뜨리는 주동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선포하며 한치의 양보도 안 하고 싸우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이 마지막 때의 영, 영적 전쟁 속에서 반드시 갖춰야 할 분별력이 뭔지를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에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예, 뭐가 참되고 거짓된지를 분별하는 게 이 시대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누가 참고 기다리고 포용해줘야 할 약자인지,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약자인지, 또 누가 단호하게 싸워서 제거해야 할 악한 자인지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게 다 똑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아, 이거는 싸워야 할 것, 이거는 참아야 할 것, 이거는 내가 말해야 할 것, 이거는 내가 차, 가만히 있어야 할 것, 이런 거를 우리가 구별할 줄 알아야 되고 그에 맞게 올바로 대처를 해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온전하게 잘 세우는 것이 이 시대에 정말 중요한 사명입니다. 우리 모두가 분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적들이 뭐라 그러냐? 사도 바울도 자신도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이제 전한다더라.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냐? 십자가의 걸림돌은 영원히 제거될 수 없는 진리다. 나는 단 한 번도 할례와 율법을 구원의 길로 추구한 적이 없고 나는 오직 어리석게 보이고 거칠게 느껴지는 십자가의 진리만을 선포하는 데 주력했다. 그래서 나는 핍박을 받고 있다 얘기하면서 너희를 어지럽게 혼란스럽게 만드는 그 거짓 교사, 이단 교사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길 원하노라. 사도 바울의 말이 거칠어요. 그들은 다 스스로 고자가 되기 원하노라. 이렇게 외친 다음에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인의 참된 자유를 갈라디아 성도들이 오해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이어가는 겁니다. 십삼 절을 보면 바울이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길을 삼지 말고. 무슨 말이냐? 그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해라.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도록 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분명히 사도 바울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율법의 굴레와 저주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새로운 인생이다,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자유를 간직해야 한다. 너희는 누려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너 안식일 지켜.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어. 너 성경도 매일 몇 장씩 읽어. 그래야 구원받아. 응? 기도도 하루에 몇 시간 이상 하고 헌금, 봉사, 전도, 구제, 아무튼 성경에 써있는 모든 거를 골고루 네가 다 잘 지켜서 합격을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내가 뭔가를 내가 잘 행해서 결과물을 내놔야만 하나님의 인정과 용납을 얻고 구원받는다, 보상받는다라는 율법주의의 주장에 대해서 바로 그런 멍에와 굴레와 저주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너를 그분의 십자가 대속의 희생을 통해 해방시키셨으니 너는 다시 율법의 멍에와 굴레로 들어가서는 안 된다. 다시 그 고통 속으로 들어가서 멸망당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마라. 절대로 그건 일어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구원을 받으려고, 축복을 받으려고 내가 내가 해서 그걸 갖고 와야 한다. 이게 뭐냐? 율법주의라는 거짓말인 거예요. 하지만 이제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가 이 말씀을 정반대로 오해를 해서, 오, 그래요? 그럼 이제 나는 자유를 얻었으니, 할례와 율법의 굴레에서 예수님이 나를 해방시키셨으니 그럼 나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예? 내가 보고 싶은 거 다 보고 즐길 거 다 즐기고 살면 되겠네요. 자유니까. 할렐루야. 자유를 방종으로 바꾸지 않을까 우려를 해서 너희는 자유를 위해 부르심을 받은 건 맞다. 하지만 그 소중한 자유를 너희 육체의 욕망을 채우는 구실로 삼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제한을 두는 거예요. 자유는 맞다. 근데 그걸로 네 육체의 정욕을 만족시키는 걸 쓰면 안 된다. 제한을 하는 겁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 당신 머리를 뒤통수를 탁 때려요. 갑자기 탁 때려. 탁 쳐다보니까 뭘 봐? 내 마음이야. 내 마음이야. 내가 때리고 싶어서 때렸다. 어쩔래? 내 자유다. 내 자유다. 때리고 싶어서 때렸다. 예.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어? 내 자유다. 여러분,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게 진정한 자유일까요? 만약에 아이가 엄마한테 엄마, 나 어? 텔레비를 한 달 동안 이십사 시간 계속 볼, 보기로 했어. 볼 거야. 내 자유야. 엄마가 뭐? 그러면 간섭하지 마. 내, 내 인생 내 거야. 내 자유야. 이렇게 말하면, 예? 엄마가 오 그래, 너는 참 자유로운 아이구나. 응? 너는 참 자유롭고 참 대단한 아이구나. 그래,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라고 말하는 엄마가 어디 있겠냐 이거예요. 예? 여러분, 당장 야단을 치든지 말 안 들으면 매를 들든지 아이를 훈육하지 않겠습니까? 예? 내가 당신을 죽이는 건 내 자유야. 억울하면 덤벼. 여러분, 분명히 해둬야 할 진리는 자유는 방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참된 자유와 방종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예? 어, 내가 내, 내, 내 자유야. 너 때리고 싶으니까 때려. 내가 어? 자유, 자유야. 네 거 내가 뺏고 싶으니까 뺏어. 너 죽이고 싶으니까 내가 죽이는 거야. 이게 자유예요? 아니요. 사실 여러분, 자기는 자유다, 자유를 만끽한다 생각하지만 그게 엄청난 착각이고 오히려 무서운 속박과 굴레 아래 있는 인생인 경우도 많습니다. 예컨대 어떤 사람이 나는 내 마음껏 음식을 먹고 있어요. 마음껏 먹어요. 나는 아무에게도 간섭받지 않고 한 끼에 피자 세 판, 라면 다섯 개, 돈가스 세 접시, 짜장면 곱빼기에 탕수육에 이것저것 배 터져라 매 끼마다 먹어요 라고 말하면 그 사람이 여러분 자유로운 건가요? 아니면 뭔가의 포로가 되어 있는 건가요? 나는 매 끼마다 음식을 엄청 먹, 먹어요. 그게 자유일까요? 아니면 포로일까요? 기회가 되면 설교를 통해서 살펴봐야 할 중요한 주제가 바로 중독인데, 여러분 그게 알코올 중독이든 게임 중독이든 도박 중독이든 일 중독이든 아니면 관계 중독, 성 중독, 신비한 체험 중독, 구체적으로 뭐가 중독의 대상이든 간에 그거는 여러분 내가 하고 싶어서 계속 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게 자유가 아니라 그게 매이고 속박되고 굴레 포로가 되어 있는 거예요. 못 끊는 거예요. 알코올 중독이 자유입니까? 술 마시는 게? 아니요, 포로가 된 거예요. 술이 계속 나를 끌고 가서 죽기까지 마시는 게 알코올 중독. 그러니까 나는 마시고 싶으니까 마신다고 하지만 사실은 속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그런 육체의 정욕에 우리 인생을 낭비하고 멸망하라고 우리를 율법의 굴레에서 자유케 하신 게 아니고, 예수님은 우리가 예? 하나 예수님의 양으로서 참 생명을 얻되 생명을 풍성히 얻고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유를 왜 줬느냐? 살라는 거예요. 생명을 누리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 율법으로부터의 자유지만 그거는 아무렇게나 그럼 율법 없이 내 마음대로 막 살 수 있는 정욕의 자유가 절대로 아닌 것은 정욕으로 살면 반드시 망하고 죽게 되는 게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정욕으로 내 마음대로 살면 육의 생각은 사망이라 죽는 거예요. 그게 무슨 자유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열려지는 진정한 자유가 뭔지를 분명히 알아야 하는데, 사도 바울은 그 자유는 사랑으로 남을 섬기는 하늘나라의 자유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참된 자유는, 예수님의 자유는 사랑으로 남을 섬기는 자유다. 예. 형제들아, 십삼 절, 너희가 자유를 위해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니, 서로 종노릇하라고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머리를 숙이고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 사람 발을 닦아주고 그 사람을 섬기라고요? 종처럼? 그게 무슨 자유예요? 그건 속박이지, 그건 굴레지. 인간적인 생각으로 따지면 그 말이 맞습니다. 어? 그거는 내가 손해보는 거고, 내가 매이는 거고, 내가 시, 지는 거고, 남을 섬기고 남에게 종이 되는 것은 절대로 자유가 아니고 그 사람에게 내가 묶여서 종속되고 아주 힘들고 싫은 것이라고 우리는 느낍니다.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말하느냐? 너희는 오직 사랑으로, 즉 너희에게 예수님으로부터 놀라운 자유가 주어졌으니 그 자유를 너희가 사랑하는데 사용하기를 자원하여 결단함으로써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종이 되라. 나는 너의 종이 되고 너는 나의 종이 되고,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자유로 나아가기를 선택을 해라. 그런 방식을 택해라. 그렇게 행해라. 그래, 왜냐하면 그렇게 할 때 너희에게는 세상이 알 수 없고 줄 수 없는 진정한 자유의 기쁨과 평강과 능력이 속에서부터 넘쳐나게 되고, 아멘. 그러면 뭔가가 새로운 게 이제 하늘로부터 임하고 영원한 예수 새 생명의 열매가 실제로 삶 속에 풍성히 맺히기 때문이다. 이것이 너희는 예수님이 주신 자유 안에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말씀의 의미라는 거예요. 아멘. 종이 되라는 말은 세상의 방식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차원을 달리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가신 방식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율법에는 보세요, 수많은 명령과 금령, 해라 하지 마라 말씀이 있지만 그 모든 율법의 근본과 핵심이 되는 것은 결국 뭐냐? 사랑이라는 거예요. 십사 절 보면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자, 십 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부터 열 번째까지 계명을 예로 들어보면 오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육 계명 살인하지 마라. 칠 계명 간음하지 마라. 팔 계명 도둑질하지 마라. 구 계명 네 이웃의 것에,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마라. 그리고 열 번째 계명 네 이웃의 집 아내 남종 여종 소 나귀 소유를 탐내지 마라. 이 모든 계명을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아 그래 뭐라 했더라, 어, 도둑질하지 마라, 맞아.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랬더라, 탐, 탐하지 마라. 이렇게 하나하나 해야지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뭐냐? 이웃을 그냥 나 자신같이 계속 사랑하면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오 계명이 뭐더라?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율법을 지키려고 하지 말고 그냥 사랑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보세요, 나의 부모를 나 자신같이 사랑한다면 어찌 공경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내 구태여 부모 공경해야지 안 하더라도 내가 내 부모를 나 자신같이 사랑하면 어찌 공경을 안 하겠냐 이거예요. 이웃을 나 자신같이 사랑한다면 어찌 그 이웃을 죽일 수 있고, 내가 나같이 사랑하는데 어찌 간음할 수가 있고, 내가 나같이 사랑하는데 어찌 도둑질, 거짓 증거, 그 소유를 탐하는 등 해를 끼치는 말과 행동을 할 수가 있겠느냐. 내가 나 자신을 해야 합니까? 위하지. 그것처럼 이웃을 정말 사랑한다면 그런 행동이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 대한 모든 올바른 태도와 말과 행동과 관계를 구체적으로 쫙 적어서 규정하려면 수많은 율법 조항이 필요하겠지만, 그래서 율법의 조항이 많아요. 그 근본과 뿌리는 딱 한 가지예요. 이웃을 나 자신같이 사랑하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거룩하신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율법이 성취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면 모든 율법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나의 정욕대로 아무렇게나 행하는데 남용, 오용하지 하면 안 되고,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제 만나는 모든 사람에 대해서 더욱 사랑으로 생각하고 사랑으로 말하고 사랑으로 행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열매로 거두는 예수님을 닮은 종이 되기를 기뻐하는 게 우리 신앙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종이 되기를 원하는 자가 돼야 돼요. 이 땅에서 우리와 같은 인간의 삶을 사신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왜 제자들이 지금 싸웠어요? 예? 야고보 요한이 주책스럽게 엄마 모시고 와가지고 우리를 나중에 주님 나라에서 오른쪽 왼쪽 당신 우편 좌편에 앉게 해주소서. 그래가지고 다 뿔이 나고 지금 심기가 틀어졌는데, 예수님 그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의 집권자들, 세상의 주관자들이 그들을, 백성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예수님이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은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뭐냐? 희생인 거예요. 영광을 버리고 존귀를 비우고, 아멘. 영원한 그분이 그 모든 것을 내려놔야 이 땅에 오실 수 있는 거예요. 이 조그만 아기로 태어나려면, 그분이 가장 낮은 마구간에 태어나려면 다 버리고 비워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종의 모습. 근데 그분은 자원하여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십니다. 왜? 서로 제자들이 눈치를 보면서 물을 떠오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서로 내가 높아 이 마음을 가지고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서로 이렇게 경쟁하고 있는데 주님이 나서서 물을 떠오고 그분이 그 일을 자청합니다. 그리고 그분은 새 계명으로 서로 사랑의 계명을 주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내가 예수님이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어떻게 사랑하면? 예수님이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근데 우리 인생은 참 제 맘대로고 서로 반목하고 갈등하고 다투고 싸우기에 급급한 게 문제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우리 사이에 예수님의 사랑이 없고, 예, 서로 보면 좋아하는 사람은 있어요, 끼리끼리. 근데 주님은 끼리끼리 사랑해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서로 사랑해라. 아멘. 특별히 몸된 교회의 지체라면 더더욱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 안에 진짜 사랑이 있어야 세상에 나가 빛이 되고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죠. 저는 그걸 확실히 믿습니다. 예배 때 은혜 받지 못하면 세상 나가서 못 이겨요. 뻔해요. 예배 때 찬송하지 못하면 세상 나가서 찬양 안 해요. 예배 때 기도를 하지 않으면 세상 나가서 기도 안 해요. 여러분, 이 자리에서 믿음, 소망, 사랑이 열리지 않으면 어찌 믿음, 소망, 사랑으로 세상 속에 살겠습니까? 여러분께서 예수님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예? 교구의 구분 없어요. 예? 절대로 그런 하나님 원치 않는 인간의 어떤 장벽에 매이지 마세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출신 지역 따지고 너 고향이 어디야? 아, 그러면 우리 뭐 같은 고향이니까 잘 지내자. 예수님이 같은 고향이면 그분은 우리하고 사귈 수가 없어요. 그분은 하늘에 속한 분이에요. 예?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우리의 친구가 되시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천십구 년도도 예수님과 동행하며 가야 됩니다. 그 표현은 계속 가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가는, 가려면 바뀌어야 돼요. 아멘. 싫어도 바뀌어야 돼요. 어떤 목사님이 설교할 때마다 막 이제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싫은 말씀. 이렇게 해야 합니다. 잘못됐습니다. 회개하세요. 잘못하면 지옥 갑니다. 그랬더니 막 성도가 떠나는 거예요. 저 목사님 맨날 지옥 간다니까 떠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사람은 따지는 거예요. 목사님 왜 맨날 화를 내요?
내가 화내는 거 들으려고 교회 와요? 위로받으러 오지? 그때 목사님이 뭐라 하냐? 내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만약에 옆집에 불이 나가지고 불이 번지려고 그러는데 당신이 잠들어 있어. 그러면 내가 일어나세요. 아, 피곤한가 보다. 이렇게 했어요? 아니면 일어나요 하고 때리고 난리 피겠어요. 그거라는 거예요. 그거. 이제는 여러분 마지막 때예요. 안 믿어지면 어쩔 수 없죠. 근데 하나님이 강단에서 자꾸 마지막 때라고 말하는 거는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예, 우리 교회가 복된 교회인 이유가 뭐냐? 이런 말씀을 자꾸 우리가 나누는 거예요. 싫다. 난 피곤해. 난 잘래. 아, 불 낚아먹은 거 상관없어. 난 잘 거야. 피곤해. 건들지 마. 그러면 끝까지 가면 그건 자기 책임이에요. 선택이에요. 깨울 때 빨리 일어나서 불 같이 끄던지. 아멘. 할 일이 많아요. 시간은 없어요. 여러분, 할 일이 많은데 시간이 없어요. 주님 지금 다시 오시면 어떻게 할 거예요? 우리가 그 찬양 부르는데 그 찬양도 몇 번 부르면 두렵지도 않아요. 처음에는 그 찬양 부를 때 어이구 그랬는데 내가 도적처럼 왔을 때 아 그래, 아 이 찬양 그만 좀 하지, 이제 이럴 수 있어요. 그게 뭐냐? 강팍과 완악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우리는 여러분 순종해야 됩니다. 아무리 누가 마음에 안 들어도, 정말 싫어도, 그냥 싫은 사람도 있어요, 사람은. 근데 서로 물고 뜯어먹는 짐승의 일을 하지 않도록 자제하기 바랍니다. 서로 물지 마세요. 비판의 말, 비난의 말, 허, 어? 해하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짐승이 하는 짓입니다. 서로 물고 뜯어먹으면 왜? 너도 죽고 나도 죽고 피차 멸망하는 비극을 피할 수 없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분명히 말해요. 너네가 서로 물고 먹으면 같이 멸망할까 조심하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구원받으려고 버둥거릴 필요가 없고 율법에서 해방되는 자유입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예수님 나의 주님 하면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그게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죄에서 자유케 되고, 왜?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하시니까. 저주에서 자유케 되고, 왜? 예수님이 저주를 담당하셨으니까. 내가 죽음에서 지옥에서 자유를 얻는 겁니다. 그 자유를 그러나 내 정욕대로 세상적인 걸 추구하는 데 남용하는 것이 있다면, 지금 내가 예수를 믿으며 살아가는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의 뜻 길을 가지 않고 세상 것을 자꾸 추구하는 욕망의 길을 가고 있다면, 깨닫는다면 회개하기를 바랍니다. 뭐가 됐든 아 이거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 깨닫는 즉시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더욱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는, 서로가 서로의 종이 돼서 예수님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되며 예수님의 열매를 맺는 참된 자유를 우리가 누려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게 영원한 하나님의 자유입니다. 그 말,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뭐 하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 안 하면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말씀대로 이루어지도록 우리 기도합시다. 아멘. 말씀을 받으면 기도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리고 더욱 성령 충만 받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이 도와주시면 가능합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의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자유가 뭔지를 다시 한번 되새겼사오니 세상이 말하는 거짓 자유가 아니라, 방종이 아니라, 욕망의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자유, 사랑의 자유, 섬김의 자유, 내가 남을 위해 살 때, 남이 또 나를 위해 살아갈 때 그 속에서 열려지는 천국의 자유를, 행복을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시 눈을 감으시고.